세 번 나무아미타불 하겠습니다. 제가 순창하고 나중에 하세요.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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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 내리십시오. 나무아미타불 해서 우리 조상님들, 이웃 친지 영가님들 나와 있는 모든 인연 영가가 다 왕생 극락을 해마쳤습니다. 오늘 사제고 법문은 다섯 번째인데, 오늘 또 지난번과 같이 알쓸잡 5, 알아도 아무 쓸모없는 것, 오장육부 한번 보겠습니다. 오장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정말? 오장 아시는 분 한번 손 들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가 오장인지. 그렇게 쉽게 맞힐 것 같으면 제가 묻지 않았습니다. 나도 위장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오장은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신장, 요게 오장이고, 육부는 대장, 소장, 쓸개, 위, 삼초, 방광을 육부라고 한대요. 오장, 육부. 그러니까 위장은 오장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육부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나를 이루고 있는 장기인데 이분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 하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제일 먼저 육부 중에 위장을 보니까 위장이 하는 일은 위액을 내는데, 위액 중에서 무시무시한 액을 방출합니다. 양도 많아요. 위산. 위산은 동이 녹을 정도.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젊은 애들 막 쟤들은 요즘 이제 젊은 애들 막 먹는 거 보고 쇠라도 녹인다고 하잖아요. 동도 세죠. 쇠가 녹습니다. 산이 얼마만큼 강한 거면은.
그런데 그 산을 약 250cc에서 많게는 500cc를 밥 먹고 나면 방출을 해요. 그 많은 양의 산을 방출하면 위가 당연히 헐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산을 방출하는 동시에 위에서도 단백질, 뮤신 이런 거를 동시에 방출해서 위가 살아내리는 것을 막아줘요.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안 되고 트름 나고 목오름 낸다고 하잖아요. 그거는 이 위산이 많이 방출됐네, 이걸 방어를 못해서 잘못하면 위벽이 뚫려버려요. 그래서 위염이 생기고, 그 다음에 위궤양이 생기고, 심하면 위장이 터져버려요. 그러고 보니까 위장은 대단히 무시무시한 것이다. 아무리 우리가 뭐 무슨 좋은 균이다, 유산균이다 먹어봐야 99%는 위를 지나가지 못해. 다 죽어요. 그래서 이제 저기 악어 위장을 봤더니 얘들은 더 무시무시해요. 가축류. 아주 염산을 방출을 하는데 소 머리 뿔 달린 거 뼈채 통으로 생키면은 일주일이면 완전히 녹아서 사라져버려요. 무시무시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몸을 갖고 있는데 내 몸에서 같이 무시무시한 염산을 방출하는 줄 몰랐죠. 그뿐만 아니라 하는 일이 많습니다. 각종 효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쓸개. 아주 쓸개가 뭐 하는가 봤더니 이제 간에 붙어 있는데 가끔 그러죠. 저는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그러잖아요. 간에 딱 붙어 있는데 애기 주먹만크나 자기 주먹 3분의 2 크기. 그렇게 크지 않은데 쓸개즙을 하루에 500cc에서 1000mg을 방출을 해요. 얘는 위 밑에 소창자죠. 보통 여기를 지나갈 때 음식이 음식이 위장에 들어가서 전부 그 죽을 만들어야 돼요. 녹여서 산으로 녹여서 장으로 내려보낼 때 장이 상해. 잘못하면 산이 많아서 쓸개의 즙이 같이 내려서 내려보내줘야 그것을 중화시키고 소화작용을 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쓸개에서 즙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소화를 못 시켜요. 아주 중요해요. 자, 그럼 쓸개가 이와 같이 작용을 잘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뭐가 돼야 되냐면 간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이 장에 말이죠, 엄청나게 많은 효소균이 있어요. 균들이 양으로 치면은 한 작게는 우리 몸속에 있는 균주들이 3kg에서 6kg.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 장에서 꼭 필요한 유산균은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약 30가지에서 36종류 정도. 만약 이게 없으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런 균들은 장에서 만들어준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냐면 제일 좋은 것이 섬유질을 많이 먹어라. 그러면 장세균이 활동할 수 있는 좋은 곳간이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섬유질 가운데 제일 좋은 섬유질이 고구마, 감자, 양배추인가? 양배추인가? 또 산나물. 근데 재밌는 것이 산나물 있죠? 산나물을 팔았을 때 봄에 떠서 먹으면은 예를 들어서 비타민이 100이라고 하면은 말리면 500 내지 600 정도 돼요. 그러니까 말리면은 비타민이 오히려 많아진다. 그 다음에 신장을 봤더니 신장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나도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심장이 아니라 신장. 맞아요, 맞아요. 아유, 보살이 어떻게 알았지? 이게 등 뒤에 있어요. 난 여기에 가리챙이 옆에 어디 있는 줄 알았는데 아주 깊이 숨겨져 있어요. 뒤에서는 등뼈, 긴 갈비가 감춰주고 앞에는 다른 장기 감춰줘. 그래서 내가 의사한테 물었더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대요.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뭐냐면은 신장은 오수처리장. 오수처리장인데 굉장히 중요해요. 크기도 대단히 커요. 약 자기 주먹만큼 두 개가 있어요. 하루에 신장에서 모든 피는 몸속에 흐르는 피가, 우리 몸속의 피가 엄청 많이 해요, 생각보다. 아닌데 이 피가 한 바퀴를 다 도는데 약 7분 내지 8분. 그 7분, 8분 도는데 모든 피는 신장을 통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쁜 것을 내보내고 새로운 깨끗한 피가 몸을 다시 돌립니다. 그래서 신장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신장이 상을 하냐면 화학제품, 농약, 이런 화공약으로 되어 있는 식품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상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채소 음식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혈관이 있는데 대동맥, 소동맥이 있는데 이 기능이 어마어마해요. 대동맥, 소동맥을 작은 실핏줄 전부 이어붙이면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갑니다. 우리 몸속에 핏줄이 그만큼 많이 얼기설기 돼 있어요. 수백 킬로, 400킬로. 어마어마해. 우리 상상을 초월합니다. 대동맥에서 피를 콱 뿜어주면은 모세혈관까지 가서 모세혈관에서 정맥에서 소정맥으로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혈관 피도 어마어마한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상초가 있는데 상초가 뭔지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상초, 중초, 하초. 하초는 많이 많이 쓰죠, 의사들. 한의사라면. 상초는 여기 명치 위쪽의 상초. 근데 명치 위쪽에 있는 상초 속에는 허파, 폐, 위장, 심장, 이게 다 있어요.
중초는 소장, 대장, 신장, 이런 중요한 기구들이 또 있고, 하초는 배꼽 밑에 하초, 대장 이런 것들. 이와 같이 우리 몸이 지금까지 나를 수십 년 동안 지탱해 주는데 이 몸속에 있는 하나의 기구가 고장나버리면은 다른 것도 다 고장납니다. 예, 여러분들 여름에 전기 아끼지 마시고 에어컨 팡팡 쓰십시오. 열병 들으면 큰일 나니까. 에어컨 누가 만든지 아세요? 모르죠? 에어컨 만든 사람이 얼마나 고마워요. 캐리어라고 하는 분인데 미국 사람이 최초로 만들었어요. 웰스 캐리어라고 하는 사람이 1902년도 최초로 에어컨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캐비는 많은데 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은 대단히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일 먼저 만들어서 어디 설치했을 것 같아요? 대통령 집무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부채질 안 해도 되고 선풍기는 그냥 바람인데 시원하잖아요. 그야말로 선풍적 인기를 얻어서 에어컨 한 대 설치하자면 집을 한 채 사는 것만큼 돈이 들었다고요. 지금은 한 100만 원 해요? 200만 원 해요? 300? 아, 비싸구나. 그래도 집 한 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캐리어라는 분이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캐리어가 이 좋은 일을 한 것이 뭐냐니까 보니까 이분이 이것도 보시야. 보시 맞죠? 자기가 기술을 해가지고 모든 인류를 편하게 건강하게 만들어줬으니까 큰 보시죠.